나오세요, 준혁이. 자, 우리 준혁이. 우리 준혁이, 저기 이번에 중학교 1학년 생일입니다. 축하해 줍시다. 생일 축하 노래 시작. 자, 우리 준혁이의 장래희망 뭔가요?
사모님처럼 멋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
뭐야? 진짜 장래희망이 뭐야? 없어?
나 같은 사람이 되라.
준혁이는 그런 거 하면 잘할 것 같아. 저런 애들 있잖아. 저런 애들. 약간 열받게 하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, 직업이?
오박.
어? 유튜버 뭐 이런 거 하면 되잖아.
개그맨.
유튜버야. 저런 애들 저격하는 거지.
아버님 바빠는데?
괜찮은데? 준혁이한테 어울리는 직업 추천.
유튜버, 아 스트리머. 진짜.
스트리머가 유튜버 아니야?
아 스트리머랑 유튜버랑 다른데요.
아, 다른 거야? 어? 탑? 아, 탑! 오케이, 망나니 확인. 또 뭐?
큐레이터.
큐레이터가 뭐야?
그 유물을 보고 유물에 대해 설명해주는 직업이에요.
바로 너 똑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예? 머리가 안 돼.
격파 준비! 예! 와, 격파! 오! 자, 차렷 경례 박수!